안 해. 그거 이제 공기가 드나드는 공간. 약하네. <clears throat> 자, 연방 활용 계속 이어서 진행해보죠. <clears throat> 봐봐. 83쪽에 <clears throat> 기출문제 2. 한 개에 1,000원인 복숭아. <clears throat> 자, 복숭아가 한 개에 1,000원이야. 그 다음 자두. 자두 한 개는 300원이다. 근데 모두 몇 개? 7개 샀대. 7개 산 복숭아 자두 합쳐서 7개. 그리고 돈은 자, 4,200원을 지불했다. 몇 개씩 샀냐?
4개, 3개씩?
4개, 3개?
네.
안 되잖아.
어, 아닌데 되는데? 아! 그 복숭아 3개, 저거 자두 4개.
복숭아 3개, 자두 4개?
네. 4,200원.
되네요. 자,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clears throat> 식을 세면서 맞추는 게 필요해요. 오케이. 근데 복숭아를 X개 샀다고 치고 자두를 Y개 샀다고 칩시다. 복숭아 X개, 자두 Y개. 근데 총 몇 개 샀다고 했죠?
7개.
7개. 그럼 첫 번째 식 어떻게 써야 돼?
1000x.
자, 아니 다 합쳐서 7개 하니까 식 어떻게 써야 돼?
X 플러스 Y.
자, 복숭아 개수 더하기 자두 개수가 몇 개다?
7개.
이게 7이다. 이게 이렇게 첫 번째 식이지. 그 다음에 이제 4,200원이라는 숫자를 이용할 거야. 자, 복숭아 한 개 가격은 1,000원이야. 근데 내가 복숭아를 X개 샀다고 했으니까 자, 어떻게 해야 돼? 복숭아를 산 총 가격은 어떻게 써야 돼?
1000x.
1000x지. 납득해?
플러스 100y?
네. 플러스, 아니 무슨 100y야. 자두 가격이 얼마?
300원.
300원이니까 300y죠.
300원.
이게 얼마?
4,200.
이게 4,200원 나와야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2번식은 전체를 100으로 나눌 수 있지.
그래서 자, 2번식은 10x 더하기 3y는 42 이렇게 써진다. 그럼 내가 1번식에 3을 곱하면 3x 더하기 3y는 3, 7에 21이 되고 이제 위식에서 아래식을 빼면 7x가
20, 20.
21, 그래서 x가 3이고 얘를 맨 처음 식에 대입하면 y가 4가 나오겠네요. 따라서 복숭아는 3개, 자두 4개 샀네요. 복숭아 셋, 자두 4개. MD. 할만하죠, 이 정도는. 어때요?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괜찮죠? 이 정도 난이도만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야. 네. <clears throat> 예. 자, 혹시 그럼 2-1 풀려질까? 우리 친구들? 2-1.
선생님, 이거 할 때 저거 3은 왜 곱한 거예요, 위에다?
네. 네?
3은 왜 곱한 거예요?
연립하려고.
근데 왜 3 곱한 거예요? 연립하려고 했는데.
아니, 여기 이게 10x 플러스 3y는 40이고 얘가 x 플러스 y는 7이잖아.
네.
X나 y는 없애려면 10을 곱하든 3을 곱하든 했어야 될 거 아니야.
아.
계속 나가볼게요. <clears throat> 자, 잘했고. 자, 3번 문제 보겠습니다. 현재 엄마, 아들 나이의 합이 56세야. 엄마와 자, 이거는 이제 시간의 개념이 들어가거든. 현재 엄마 나이, 현재 아들 나이 이를 합쳤어. 그게 56이래. And. 근데 3년 전에는 엄마 나이가, 자, 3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 3년 전에 어떤 일, 엄마 나이가 아들 나이의 3배보다 2살 많았다. 자, 아들 나이의 3배. 자, 엄마, 3년 전 엄마 나이가 아들 나이의 3배보다 몇 살? 2살 많았다.
자, 이 두 문장을 가지고 식을 세워보도록 하죠. 문제에서는 현재 엄마 나이와 아들 나이를 구하래. 따라서 현재 엄마 나이를 x로 잡고 현재 아들 나이를 y로 한번 잡아볼게요. 따라서 첫 번째 식이 바로 튀어나오지. 현재 엄마 나이와 아들 나이의 합이 56이라는 거.
56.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식이야. 1번. And. 자, 생각해봐. 내가 현재 선생님 만약에 지금 20살이다. 그럼 3년 전에 몇 살이야 나?
17.
그치? 그럼 이 나이를 x라고 한다면 얘는 어떻게 표현돼?
X 마이너스 3.
X 3.
x-3 돼? 납득하지? 따라서 3년 전에 엄마 나이는 어떻게 써야 돼? x 마 3이지. 맞니? 맞지? 3년 전 아들 나이도 당연히 y 마 3이지. 근데 3년 엄마 나이, 얘 너가 3년 아들 나이에 3년 전 아들 나이의 3배라고 했으니까 거기까지 해줘야지. 이렇게 3배 때리면 이게 3년 전 아들 나이의 3배 맞지? 맞아? 됐어? 보다 2살 많다. 누가 많아? 둘 중에 누가 많다고?
엄마.
이쪽이 많다고. 얼마 몇 살 많다고?
시.
2살 많잖아. 그러면 자, 등호 써줄게. 자, 2를 어디다 붙여야 돼?
엄마.
아들 이쪽에 붙여야지. 제발. 이거 맨날 헷갈려해. 근데 생각해봐. 니 봐봐. 내가 내 친구보다 2cm 커. 예를 들면. 그럼 어떻게 해야 키가 똑같아지냐?
작은 애한테 2cm 주고.
그렇지. 작은 애한테 줘야 되잖아, 2를. 그래야 키가 같아지지. 맞아? <clears throat> 내가 돈이 5만 원 있어. 자, 친구가 3만 원 있어. 친구한테 2만 원을 줘야 둘이 이제 같은 돈을 갖게 되는 거잖아. <clears throat> 작은 애한테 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물론 반대로 해야 돼. 엄마 나이에서 2살 빼면 그때 아들 나이랑 똑같아졌겠네. 그럼 그 2를 이해하는 거지. 마 2가 되는 거지. <clears throat> 자, 됐어요. 자, 이게 2번식이야. 자, 2번식을 풀어보면 자, 이렇게 쓸 수 있죠. 대입법 해볼까? 대입법 오랜만에. 자, x는 이거죠. X는 3y 마9 플러스 5. 그래서 x는 3y 마 4네. 자, 이걸 어떻게 한다?
대입.
여기 있는 x자리에 대입하자. 그래서 식을 다시 정리하면 3의 y 마4 플러스 y가 56. 그죠? 자, y가 15가 나오네요. 자, 4y는 넘어가서 60이니까 그래서 y는 15다. 그러면 15를 바로 여기 대입하면 x가 41이 튀어나오지. 아니면 여기 15를 여기 대입해도 45 빼기 4에서 40 나오고. 그래서 현재 엄마 나이가 41세, 현재 아들 나이가 15세라고 말할 수 있고. 자, 괜찮아? 따라왔어? 물론 여기서 가감법을 쓰셔도 돼요. 네. 가감법을 쓰셔도 되는데 난 순간적으로 이제 그냥 가감법이 더 복잡해 보일 것 같아서 그냥 일부러 대입법으로 갔어요. 가립대입에. 그러니까 은근히 대입법이 더 편합니다. 왜냐면 식에다가 얼마를 안 곱해도 돼. 그래서 오히려 계산 과정이 조금 더 빨라지는 것은 가감이 아니라 대입법이다. 자, 그러면 이걸 토대로 여러분들은 그 3-1번 한번 풀 수 있는지 보죠. 해보세요.